네, 이번 영상은 중급반 레슨하신 분들 영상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접영에서 양팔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엔트리 동작에서 입수킥을 찬 다음 멈추지 않고 천천히 캐치 동작을 해주셔야 하는데 팔이 가만히 있다 보니 지금 출수킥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됩니다. 출수킥은 엉덩이 포지션을 띄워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, 팔 스트로크는 상체를 띄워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출수킥을 먼저 차다 보니 엉덩이가 먼저 나오게 되고 상체가 뒤늦게 나와 물을 넘어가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두 번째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팔이 귀 뒤에 위치한 상태에서 가슴을 살짝 눌러주면서 천천히 캐치를 하면 되는데 뒤늦게 이제 스트로크를 하다 보니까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스트로크와 출수킥 타이밍을 맞춰서 허리가 물 위로 넘어가게끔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피니시 구간에선 물을 위로 밀 경우 내 몸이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피니시 구간에서는 끝까지 위로 밀기보다는 살짝 옆으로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 분석 영법은 배영인데 어, 보시면 롤링을 지나치게 많이 해서 몸 전체가 옆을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물과 닿는 면적이 작아져 몸이 깔아앉기도 쉽고 어깨가 바닥을 보기 때문에 팔이 아래로 떨어져 캐치 동작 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어, 지금 캐치를 하는 과정에서 그냥 팔이 떨어지고 있는데 손바닥과 전완을 일치시켜 뒤쪽인 발쪽 방향을 보게끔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어, 보시면 위와 같이 캐치 동작 시 손바닥과 전완이 뒤를 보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풀 동작에서 약간 위로 올려준 다음 피니시 동작에서 물을 아래로 보내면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하여 롤링을 돕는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 동작은 그저 팔을 한 바퀴 돌리는 느낌이고, 이제 그리고 사이드 킥 시 하체가 많이 깔았는데 팔을 약간 더 집어넣어서 최대한 수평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 분도 마찬가지로 캐치 동작 시 손바닥과 전완의 위치를 같게 하여 뒤를 보게 해주셔야 합니다. 지금처럼 전완의 방향이 위를 본 상태에서 물을 밀게 되면 그대로 물이 갈라져서 앞으로 나갈 수 없게 됩니다. 그리고 킥을 차실 때 무릎을 너무 많이 접고 계신데 킥을 세게 차려고 하게 되면 무릎이 많이 꺾이게 됩니다. 그래서 무릎을 펴고 발목에 힘을 빼서 살살 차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